예, 이제 창세기 그 3장 부분입니다. 3장 부분인데, 자, 3장 우리 이제 들어가기 전에, 예, 과연 또 1장도 살펴봤고 지난주에 또 2장도 본문 내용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3장을 이제 오늘 공부할 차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어떤 이런 질문을 던져봤거든요. 아담의 저주와 보호 내용이 어떻게 하나님의 존재와 속성을 계시하시는가. 자, 오늘 이제 공부 내용은 3장의 핵심인데, 모든 것은 여호와 계시잖아요. 일단 성경은, 그죠? 예, 여호와 계시다. 그래서 그걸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항상 성경 공부할 때 어느 공부하든 간에 1장도 마찬가지고 2장도 마찬가지고 3장도 마찬가지고 이게 연결돼야 된다, 그 말입니다. 자, 그래서 제1장 한번 볼까요? 3장 하기 전에 개론 서론을 보는 겁니다. 인류와의 언약 섭리 36장까지 됐습니다. 창세기. 언약 섭리. 언약을 뭐 합니까? 섭리했다. 이 섭리란 뜻이 뭡니까? 그래서 사전을 찾아놨습니다. 일반적인 단어의 뜻은요, 자연계를 지배하고 있는 원리와 법칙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섭리라 했을 때는 아, 신의 섭리다, 자연계의 원리 법칙 그쪽으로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는. 그죠? 그리고 기독교에서는 요 기자 적어놨잖아요. 기독교의 해석입니다. 요거는 뭐냐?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뜻. 섭리란 말 하나, 쉬운 말로 하나님의 작정 뜻이다, 그 말입니다. 그죠? 일반 기독교에서 말한 뜻은. 그러면 이제 이 개념을 목사님 끌어왔겠죠. 언약 섭리. 한자는 다슬 섭, 다슬 리자, 그죠? 이렇게 통치 개념으로 돼 있지만은 그 말하는 두 가지의 뜻은 뭡니까? 모든 것은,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거예요. 그죠? 예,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스린다. 모든 역사 섭리. 여기 역사도 빠졌습니다. 사실. 세상의 모든 것이잖아요. 역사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 역사를 빼고 섭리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언약 섭리. 그래서 인류와의 언약 섭리. 뭐 세상 모든 역사 섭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언약하셨다는 거예요. 뭐 자기가 다스리고자 하는 어떤 뜻이 있어가지고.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언약. 그래서 자, 그렇다면 언약 섭리의 목적은 뭡니까? 우리는 항상 알지만 언약의 목적은 성취를 통해서 주잖아요. 이루기 위해서 언약한 것은 약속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고. 그러면 언약 섭리를, 언약과 성취를 통해서 결국 뭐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까? 언약 성취 방법을 통해서 성경 여호와 계시라고 했잖아요. 자기의 존재와 속성을 계시하기 위함이다. 자, 이게 끝까지 요한계시록까지 이어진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인류의 언약 섭리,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들어오면 1장에서 11장까지도 뭡니까? 인류의 시조 언약이 나오잖아요. 계속 언약이 나오잖아요. 언약. 언약의 끈을 놓치면 안 됩니다. 성경 전체는.
그래서 이제 타락전 시조와 언약했고 1, 2장, 3장부터는 이제 뭡니까? 아담과 자손 보호, 갑자기 언약이란 말이 2장에 빠졌잖아요. 6장에서 8장도 인류의 홍수의 심판 내용이 나오고, 그죠? 근데 여기는 다 언약이 있습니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그죠? 3장에서 5장 가운데서 무슨 언약이 있습니까? 말씀해 주시죠, 빨리빨리. 안 그러면 내 혼자 얘기해야 되니까. 3장에서 5장 가운데서 하나님은 어떤 언약이 있겠습니까? 크게
아담과 자손 보호에
건강법 언약. <laughs> 가장 두드러진 언약은, 그죠? 먹지 마라. 쉽게 말로 언약 있잖아. 그게 최초의 언약이잖아. 다른 말. 아니, 두 번째 언약이잖아요. 최초의 언약은 뭡니까? 최초의 언약은?
말라는 언약.
3대 언약.
그렇죠. 3대 언약이고, 언약이잖아. 나라 언약이잖아. 3대 언약은. 그죠? 나라 언약이고, 둘째 언약은 뭡니까? 따먹지 말라는 언약이잖아요. 왜? 그거 따먹으면 죽는다. 예, 그 얘기잖아요. 자, 세 번째 9장에서 11장은 뭡니까? 아, 6장에서 8장은 인류의 홍수와 심판 내용이 나오잖아요. 여기는 언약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6장에서 8장에서.
비 내릴 거라 그랬으니까.
그렇죠. 언약했잖아 또. 무지개 언약. 그렇죠? 예. 그리고 또 뭡니까? 9장에 11장은 뭡니까? 타락 후 시조와 언약. 예. 이제는 뭐 전부 다 무지개 언약 하면서 너희들 뭐 식물이 될 것이고, 그죠? 모든 것들이 완전 새로지는 거죠. 예. 땅은 뭡니까? 계속 낮과 밤이 바뀔 것이고, 추위가 있을 것이고, 계속 타락 후 시조한테 또다시 이제 언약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계속 언약으로 됐습니다. 인류 시조 언약 맞죠? 그러니까 전체 주제가. 그래서 이거는 뭡니까? 언약을 하시는 걸 통해서 뭐가 드러난다고요? 하나님 주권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왜? 역사 섭리를 주관하는 분 누구기 때문에. 잠언에서 말하고 있잖아요. 잠언이 뭡니까? 주권 계시잖아요. 하나님 주권 계시. 그죠? 왜? 솔로몬이 자기 아들 르호보암한테 기록했잖아요. 나라의 주인은 네가 왕이지만 실질적으로 나라의 모든 다스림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다. 통치자는. 그거 기억하라고 막 교훈한 거잖아요. 그죠? 교훈의 핵심은 얼마나 많습니까? 많지만은 마지막 교훈 핵심은 뭡니까? 하나님이 통치자다. 이 얘기잖아요. 그래서 주권성을 계시하였잖아요. 자, 그러니까 뭡니까? 통치 개념하고 연결되죠. 예, 통치 개념. 통치 개념은 뭡니까? 결국은 3대 언약 내용이잖아요. 3대 언약 가운데서 나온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바로 창세기 1장에 11장.
아담이 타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3대 언약을 이루어 주시려고 아담의 후손을 보호해 주시는 역사 섭리를 통하여 여호와 스스로의 주권성을 계시하셨다. 예, 그래서 인류 시조 언약에서도 뭐가 계시되는 겁니까? 핵심은 자기 속성 계시라니까. 전부 다 언약인데 언약 가운데서는 전부 다 하나님이 여기 나오잖아요. 섭리를 계시하신 내용이다. 섭리를 계시했다. 섭리를 계시했다. 전부 다 계시를 했는데 뭘 계시하느냐? 자기의 존재와 속성을 계시한다. 언약 가운데서 계속 이러면서 자기 존재를 계속 드러내시고 영광을 선포하시고 살아계셨다는 거 확실히 우리한테 알게 하시고, 그 다음에 뭡니까? 바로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 속성이 막 드러난다는 거예요. 역사 섭리 가운데서. 그렇죠? 그런 관점으로 성경을 봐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안 보면은 이게 이제 인간 관점으로 보다 보면은 왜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들었는가? 이해가 안 되잖아. 가장 어려운 질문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세상 모든 사람이, 일반인들도 고민하잖아요. <laughs> 예수 믿는 사람 자꾸 얘기하니까, 선악과 얘기하니까, 야, 그것만 안 만들었으면 우리 이렇게 고생 안 할 거 아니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거기 답을 뭐 해? 뭔 답을 하렵니까? 뭔 답 거기에 대해서 할 말이 없지. 바로 뭐 계시를 봐야 된다니까. 뭐 하나님 언약대로 이룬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죠? 언약대로 이룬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왜 그나마 선악과를 만들었겠어요? 찬양하지 않아서 찬송케 하기 위해서. 그거는 결론적인 얘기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늘나라 가면 찬양하잖아요. 이 땅에 죄짓 때문에 구원하러 오니까. 예, 그건 맞아요. 결론적인 얘기로 맞는데 실제 뭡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 계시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과정 속에서 이루어진 일들은 사건들이 계시다 그 말인 거예요. 언약을 세우는 거잖아. 선악과도 언약 세우는 거잖아요. 언약 세우는 목적이 뭐라고요? 반드시 그렇게 하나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뭐 하기 위해서? 자기를 계시하기 위했다 그 말인 거예요. 계시하기 위해서. 그렇죠? 뭘 계시하느냐? 너 뭐? 2장 핵심이 그거였잖아. 이제 지난주에 2장 핵심이 뭐였습니까? 제가 Q&A에서 다뤘나? 2장 핵심 뭡니까? 결국은 타락했잖아요, 아담이. 그죠? 타락했잖아요. 그래서 배필을 만들고, 3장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오늘 나온, 자, 이제 타락 전 시주와 언약하고 난 다음에 오늘 이제 3장 부분에서 구체적으로 아담의 저주와 복, 타락하고 나니까, 그죠? 이제 저주와 복 3장 부분에서 나오잖아요. 자, 그럼 3장 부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악과를 만든 목적에서는 미리 내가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3장 부분에서 왜 이렇게 아담은 이제 선악과를 따먹게 됐는가, 그 과정 속에서. 자, 안 따먹었으면 좋아할 건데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자체가 하나님 중심에서 안 보고 내 중심으로 보다 보니까 이게 끊임없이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어렵다 그 말입니다. 자, 그래서 1장 일단 타락전 시조 언약, 자, 언약 수립의 준비. 자, 모든 창조도 뭡니까? 언약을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에요. 준비 과정. 준비 과정이었다. 그렇다면은 천지 창조 만드는 것이 뭐라고요?
누구? 1장 28절 아담에게 뭐 언약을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다. 배경이다. 배경. 뭔가 있어야 뭐 언약을 하는 거죠. 그죠? 예, 사람에게. 자, 그 말입니다. 그렇다면 2장도 뭡니까? 언약 수립의 시행이잖아요. 그대로 언약이 이루어지는데 실질도 2장의 내용도 사실 따지보면 뭐부터 만들었습니까? 에덴 동산을 또 만들었잖아요. 하나님께서. 에덴의 창설한 동산에다가, 그죠? 또 언약을 하잖아요. 선악 언약을 하는데, 예, 자, 이것도 똑같은 개념으로 봅니다. 그죠? 언약 수립의 이 준비가 그대로 똑같이 2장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만들고 난 다음에 뭐 합니까? 금가법 언약을 세우잖아요. 그죠? 구조가 똑같죠? 1장하고 2장에. 예, 금가법 언약하고 난 다음에, 자, 그대로 또 그 금가법 언약대로 3장은 무슨 내용이겠습니까? 그러니까 2장이 핵심 언약이 뭐라고요? 무슨 언약? 금가법 언약. 3장은 그렇다면 뭡니까? 언약 수립의 언약이 그대로 수립됐고 그대로 이루어지는 과정이잖아요. 여기서 2장에서 언약 수립의 과정이란 말은 뭡니까? 1장의 3대 언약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말이고, 2장에서 다시 금가법을 새로운 언약을 하는 것은 어디서 이루어지겠어요? 3장에서 이루어진다 그 말이에요.
3장.
쉽게 말해가지고. 언약했으니까 뭡니까? 네. 찬양, 너희가 나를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찬양 안 하기 때문에 타락시켜가지고 그들한테 뭡니까?
이렇게
<laughs> 찬성하기 위해서 그런 개념으로 타락시켰다기보다는 그 가장 결론적인 얘기고, 이거 뭡니까? 3장에서는 그대로 왜 2장의 언약이 3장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금가법 언약이 그대로 과정 속에서 이루어지는 내용이라니까. 3장 내용은 뭐 실질로 뭡니까? 금가법 언약이, 금가법 언약 핵심이 뭐라고요? 따먹으면 죽는다.
죽는다.
심판했다는 얘기잖아요. 심판. 저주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3장에서 그 언약이 그대로 이루어지잖아요.
그걸 갖다가 성취하는
심판 나오고 저주 나오고 막 다 이루어지잖아요. 모든 인류한테. 따먹은 사람한테만 하는 게 아니고 막 땅까지도 저주를 받게 되잖아요. 그 내용이라니까. 핵심은 언약이라니까. 모든 것은. 그죠? 언약을 이루는 과정 속에서 뭐 하기 위해서? 자기를 계시하기 위함했다는 거예요. 핵심.
언약 성취, 언약 성취가
예. 그래서 이 성경신학이 이제 위대하다 하는 게 이 구조를 놓치는 순간 뭡니까? 왜 선악과를 만들어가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나 보는 거예요. 하나님 과정 속에서 언약이 필요하다니까요. 끊임없는 언약이 중간중간에다가 각자에게 언약하잖아요. 계속 언약이 계승되잖아요. 수없이 언약하는 이유가 뭡니까? 자기를 그들에게 드러내기 위해서 했다는 거예요. 그걸 필요를 알아야 되는데, 필요성을 알아야 되는데, 자꾸 언약을 뭡니까? 우리를 죄되게 해가지고 하나님 은혜를 찬송하기 위함이다. 이쪽 방향으로 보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그죠? 결과적인 얘기고, 요건 뭡니까? 계시적인 관점에 보면 뭡니까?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결과적인 얘기는 뭡니까? 너무나도 질문이 많아. 너무나도 어렵고, 왜 우리를 죄인이었는가? 왜 죄가 아닌가? 자, 이것은 나중에 이제 또 다루도록 하고요. 자, 아무튼 그래서 결과적인 관점보다는 자, 계시적인 관점을 보면 더 성경이 좀 좋지 않겠느냐, 이제 이렇게 제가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강의를 좀 참고하시고요. 그냥 제 강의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담 저주와 보호가 이제 3장 내용인데 이것도 보시죠. 끝없는 뭡니까? 섭리를 계시하셨다. 역사 섭리 가운데서. 예. 언약이 계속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그대로 이제 여호와 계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3장 1절 아담과 하와가 이제 범죄한 내용이 나오잖아요. 이제 앞부분에서 7절까지. 자, 범죄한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3장 8절에 19절까지가 뭐 나오냐? 아담과 하와를 저주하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자, 아담과 하와를 보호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가죽 사건을 통해서. 자, 3장 이렇게 간략하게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범죄, 저주, 보호 세 가지. 간단하죠? 예, 범죄하고 저주받고, 저주한 것을 완전히 저주 안 하고 보호해주는 내용으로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이제 이건 보면은 좀 내용 중심으로 많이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의미 중심이다. 의미는 뭐냐? 하나님 존재 속성을 계시하는 거죠. 조금 더 나름대로 제가 의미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게 틀렸다는 말 아니고, 그러면 이게 결국은 의미란 것은 하나님 존재 속성을 계시하는 중심으로 보자 그 말입니다. 그렇다면은 자, 아담과 하와를 저주하는 것은 이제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금가법 언행 실행의 결과잖아요. 저주란 것은. 그죠? 금가법 언약의 실행의 결과로 저주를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금가법 언약 실행 결과 저주를 통한 신실성 계시다. 바로 저주당하는 이 자체가 이미 금가법 언약이 그대로 실행됨으로 말미암아서 누구? 자기의 그 속성을 그대로 신실한 하나님의 신실성, 주권성, 영원성 다 있잖아요. 그것이 그대로 계시되는 장면이라는 거죠. 이것도 계시적인 관점 보면은. 자, 그렇게 우리 의미를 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아담과 하와를 보호하는 것도 가죽을 입혀서 보호하는 내용이잖아요. 자, 그 사건도 뭡니까? 바로 3대 언약 실행의 결과 가죽옷을 입혀. 이건 뭐냐? 앞부분에서 3대 언약을 했잖아요. 생육 번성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뒤에 금가법 언약은 뭡니까? 따지보면은 율법 언약이잖아요. 율법적인 언약. 그죠? 행위적인 언약이잖아요. 그거 쉬운 말로 네가 따먹으면 죽고 자, 완전 복과 저주의 말씀이 동시에 있잖아요. 생명나무와 선악과 나무를 동시에 두고 뭡니까? 이거 따먹으면 영원히 살고 이거 따면은 죽는다 그 얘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 언약이 두 가지가 뭡니까? 그대로 어디에서 모세 언약에서 똑같이 이루어지잖아요. 모세 언약이 복과 저주의 말이잖아요. 쉬운 말로. 그죠? 똑같이. 율법 언약이라고 하잖아요. 율법 언약. 율법 언약으로 행위 언약이라는 표현도 하잖아요. 우리가. 그죠? 인간 중심으로는 행위 언약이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하나님 중심으로는 율법 언약이라는 표현을 하고. 그죠? 그래서 율법 언약이라는 표현이 훨씬 더 이제 하나님 중심적인 표현이다. 그 말씀 드렸죠. 자, 그래서 뭐 김기훈 목사님께서 그런 표현도 했었고 실질적으로 노골적으로 밝히셨고, 그죠? 행위 언약보다는 율법 언약이 훨씬 더 우리가 하나님 중심적으로 표현된 용어이기 때문에 좋다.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신학계에서 행위 언약, 행위 언약 하는데 그것은 인간적인 중심에서 표현한 용어다. 자, 저 상당히 공감합니다. 그런 말들은. 어쨌든 간에, 자, 이 아담과 하와를 보호하는 이 장면, 3대 언약 실행의 결과로 앞부분 언약을 끌어와야 된다. 그 말입니다. 3대 언약이. 바로 뭡니까? 바로 여기서 뭐 따먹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로 이 순간 여기 불쌍해가지고 보호해 주는 게 아니고 이미 뭡니까? 앞부분에서 3대를 했잖아요. 뭐라고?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아니, 죽이뿐만 안 되잖아요. 생육 번성하라 했으니까. 그래서 그 언약이 사실은 이루어진다는 거죠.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또 뭡니까? 앞부분에서 구체적으로 또 금가법을 줬기 때문에 그 금가법이 뭡니까? 금가법에 대한 언약을 또 실행하는 장면인 거예요. 그래서 저주하는 것이 금가법 언약을 실행하는 것이고, 요 언약은 보호하는 것은 금가법 언약이 실행하는 것이 아니고 앞부분 언약이 또 성취되는 장면이다. 그죠? 보호되는 장면이니까. 그죠? 그래서 가죽옷을 입혀 추방을 통해 바로, 그죠? 비록 금가법 언약을 그대로 실행하지만은 또 뭡니까? 추방을 통해 가지고 왜 이게 자비성 계시냐? 여기서 만약에 성경에서 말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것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그랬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그거거든요. 바로 추방 자체가 복이라니까. 그래서 그 안에서 뭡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수치를 다 느끼는 상태에서 뭡니까? 생명나무를 따면은 영생한 상태에서 뭡니까? 살게 되잖아. 아담과 하와가. 그래서 차라리 뭡니까? 쫓아내는 거예요. 쫓아내가 뭡니까? 그죠? 영생하지 못하고 뭡니까? 따먹으면 반드시 뭐? 죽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죽는다는 언약을 쫓아냄으로 말미암아서 실행하는 거예요. 실행. 쫓아내는 이유가 찬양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쫓아냈다. 결론적인 말씀은 맞습니다. 그런데 뭡니까? 쫓아내는 이유가 왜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들어 놨느냐, 그리고 왜 쫓아내냐 따먹게 해가지고, 예? 찬양을 하기 위함, 그건 결론적인 얘기고요. 이건 뭐냐? 하나님 언약을 이루는 과정 속에서 자기를 계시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쫓아내가 뭡니까? 바로 3대 언약, 앞부분에 한 3대 언약을 그대로 성취한다는 거예요. 왜? 쫓아내야만이 뭡니까? 죽잖아요. 금가법 언약도 이루어지고 또 앞부분 언약도 뭡니까? 생육 번성하고 하나님께서 보호한다는 그 언약, 자손 땅 통치, 그 영원한 언약, 그 언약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니까. 왜? 그 안에서 뭡니까? 저주받은 상태에서 계속 있게 되면은 뭡니까? 그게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그죠? 생육 번성한다는 언약이. 자, 그래서 쫓아내 가지고 결국은 인류가 생육 번성한다는 언약을 이루기 위함이다. 자, 그래서 그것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자비가 계시되는 거다. 이 흐름이 어디서 잘 나타나는가 하면 이제 뭡니까? 그 율법과 죄 그리고 은혜에서 잘 이 개념이 설명됐죠. 그죠? 율법을 주고, 그 다음 뭡니까? 죄를 짓게 하고, 율법을 줬으니까 죄를 지을 거 아닙니까? 율법이 없으면 죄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 뭡니까? 하나님 은혜가 드러나는 거다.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장 아담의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강론집에 들어갔습니다. 3장에서 5장입니다. 2번 아담 자손 보호하는 거 쭉 설명드렸기 때문에, 자, 근거만 베드로전서 1장 5절 이는 마지막 아담 메시아에 택한 백성을 보호하실 섭리에 대한 계시섭리다. 그죠? 또 이것은 뭐라고요? 앞부분 3대 언약을 근거로 이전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자손 번성과 땅 정복과 만물 통치에 대한 3대 언약을 수립하신 섭리를 계시하셨다. 이를 근거로 한다는 거예요. 맞죠? 예, 이를 근거로 해가지고 첫 아담이 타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담과의 언약을 성취해 주시려고 바로 또 이렇게 쫓아내는 것이지, 그죠? 찬양을 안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찬송하기 위해서 쫓아낸다 이런 개념은 아니겠죠. 예를 들면, 그죠? 자, 아담 하와가 찬양을 하지 않았다, 했다, 안 했다 이런 개념은 일반 성경 본문을 봐가지고 우리가 지난주 살펴봤잖아. 그런 내용 전혀 없습니다. 예, 그냥 유혹에 넘어간 것 뿐이지. 자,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지만 일단은 뭡니까? 바로 3대 언약이 그대로 3장은 성취되는 내용이다. 자, 그래서 마지막 아담에 의해 가지고 택한 백성을 보호하실 섭리에 대한 하나의 계시서입니다. 마지막 아담까지 연결시켰잖아요. 왜? 성경 자체가 내게 대한 증거라 그랬으니까. 모든 구약 성경이 알고 보니까, 자, 아담은 특히 오실 때 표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앞부분을 특히 아담 사건까지 나오는 이 부분을 자세히 공부해야만이 성경 전체를 이해하는 이 폭이 생기고 엄청나게 아무튼 또 모형론에 대해서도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제 인식하게 됩니다. 왜? 전부 다 예수님의 해석에 의하면 바로 성경이, 그죠? 내게 대한 증거이기 때문에, 또 특히 성경 자체가 구체적으로 증명하고 있잖아요. 아담은 분명히, 그죠? 오실 그리스도의 모형이다 그랬으니까 첫 아담. 자, 그래서 이 아담 사건에서 그리스도를 충분히 발견하는 게 중요하다. 왜 중요하느냐? 그래야만이 하나님이 언약대로 이루심으로 시공간을 초월해가 이루심으로 자기 존재 속성이 뚜렷이 우리한테 이제 계시되니까. 자, 그런 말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이제 보호하는 장면 좀 구체적으로 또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리스도가 성취할 내용이니까 어떻게 보호를 했느냐, 그죠? 그래서 보호하는 것이 무엇이죠? 이미 우리가 옛날에 다 공부한 겁니다. 벌써 세 번째이기 때문에 제가 이 공부하는 거다. 뭘 보호했느냐? 예수님께서. 그래서 제가 이제 일단 찾아 나온 것만 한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빨리빨리 말씀드리면 좋고요. 아니면 제가 이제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 요한복음 18장 17절, 7절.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데 저희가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에게 내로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뭐 하는 장면입니까? 보호하는 장면 맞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장면이 그대로 예수님께서 바로 그대로 성취할 내용이다. 창세기에 쫓아내는 장면도 이런 것들로 전부 다 뭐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성취할 내용이다. 택한 백성은 반드시, 그죠? 자기 백성은 끝까지 보호한다. 자, 3대장 내용이 뭡니까? 하늘나라 얘기잖아요. 결국은. 그죠? 그래서 하늘나라 백성으로 삼겠다는 겁니다. 너희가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맞죠? 예, 다 마지막에 그리스도가 우리를 보호하실 내용이다. 믿음으로. 또 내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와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치 않고 오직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라. 예, 그래서 내게 주신 하나님 자기 백성들을 하나도 잃지 않고 다 보호하기 위해서. 자, 그것이 바로 타락 부분이다. 그죠? 그래서 사실 타락 부분에서도 보면은 누구 아담이 어떻게 됩니까? 하와의 유혹에 넘어가잖아요. 그죠? 모형 내에서 내가 다음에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지만 참 어렵습니다. 이런 부분이. 어떻게 해서 아담은 하와 유혹에 넘어갔을까? 자, 일단 그거는 모형 내에서 따로 다루고 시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일단 3장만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런 것들이 어떻게 그리스도에 대한 어떤 모형이 되는 아담이, 그죠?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자, 아무튼 좋은 것만 그럼 그리스도의 모형이, 나쁜 것은 그리스도 모형이 아닌가? 보통 일반적으로 그래 해석하는데 그런 것까지 나중에 다시 이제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담의 저주와 모형, 창세기 3장 1절에 7절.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자, 범죄 저주 보호하는 내용 다 다뤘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의 구조가 거의 똑같다 그랬죠. 율법과 죄 그리고 은혜와 구조가 똑같잖아요. 율법, 법을 줬잖아요. 그죠? 법을 줬는데 아담이 뭡니까? 죄를 지었잖아요. 그리고 뭡니까? 보호해주니까 바로 은혜가 되잖아요. 자, 그제? 자, 그래서 자, 율법과 죄 그리고 은혜 결론입니다. 결론적으로 뭐라고요? 하나님 스스로의 자비의 영광을 계시하는데 궁극적인 목적이 있다. 확실하죠? 예, 계시라니까 모든 것은. 예, 이 과정 속에서 인간이 뭐 안 했기 때문에 타락시켜 가지고 막 하나님 어거지로 막 짜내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스스로 역사 섭리 통해서 그렇게 언약을 그대로 3대 언약을 이루는 과정 속에서 또 다시 뭡니까? 금가법을 주고 하나님 계속 언약하시는 분이라니까. 왜 자꾸 하느냐. 그냥 3대 언약 해보면 괜찮은데 금가법 안 주면 되잖아요. 2장의 사실. 그죠? <laughs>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은 그거라니까. 자기를 계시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언약을 하신다니까요. 그러면서 끊임없이 언약을 하는 게 누가 이루느냐? 하나님이 이룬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한테 알려준다. 너희들은 결코 못 이룬다. 내가 이룬다. 거예요. 복과 저주를 다 내가 이룬다. 그 말입니다. 자, 그래서 시편 구원 중심으로 보면 이게 어려워요. 창세기가. 우리가 안 따먹었으면 이렇게 고생 안 할 텐데 자꾸 인간 구원 중심으로. 그죠? 왜 선악과를 만들었을까? 자, 계시 중심으로 보자. 그 말입니다. 영광 선포다. 결국은. 그죠? 궁극적인 목적이 자비성에 대한 영광 계시다. 예? 그리고 시편 111장 6절, 1편 6절입니다. 똑같이요. 저가 자기 백성의 열방을 기업을 주사 자기 백성한테 하늘나라 구원을 준다는 거예요. 물론 이스라엘 나라 얘기지만, 그지? 궁극적으로 구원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 행사의 능을 저에게 보이셨다. 열방을 기업을 주는 가운데서 능력이 드러났다는 거예요. 우리한테 뭐 이스라엘 백성들 보여줬잖아요. 예. 그래서 역사 섭리가 뭐라고요? 자기 계시다는 거예요. 역사 섭리를 통해서 뭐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한 역사 섭리를 통해서 뭐 하는 거? 자기의 능을 우리한테 보이는 거예요. 그 능력들. 예. 이게 이제 바로 사역 부분에 대한 성경 구절 핵심이잖아요. 그죠? 성경적 기독교에서 나오는 거. 그래서 바로 뭐냐? 추가를 하자면은 왜 그러면 구원하느냐? 구원조차도 뭐라고요? 시편 79편 9절 제가 제일 많이 인용하죠. 여호와 이름을 검색하면 한 80개인가 엄청 많이 나와요. 아무튼 성경과 관련된 내용 전부 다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우리 구원의 하나님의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예, 구원의 핵심은요, 우리한테 있는 게 아니라니까. 크거는 우리한테는 우리 편에서 보면은 너무나도 감사하죠. 너무나도 고맙고. 그렇지만은 근본적인 것은 뭡니까? 성경은 여호와 계시다 한마디로.
막 끝이에요. 아무튼 이 계시, 여호와 계시하면 다 해석됩니다. 성경 아무리 어려운 질문도 모든 것이 아, 여호와 이름을 위해 가지고 우리 죄를 사하고 우리 구원을 주는구나. 그래서 아담의 구원 자체가 아담의 자비성을 베푸는 것이, 그죠? 에덴 동산에서 찬양을 안 했기 때문에 쫓아내 가지고 막 찬양하기 위함이다. 이런 관점은 결론적인 얘기고요. 그죠? 틀렸다는 얘기가 아니고 근본은 뭐냐? 자기 영광을 계시한 데 있다. 그죠? 왜? 언약을 줌으로 말미암아 언약 속을 통해서 성취하잖아요. 그죠? 언약 속을 통해서 성취함으로 여호와를 계시한다. 자, 지금 제가 지금 말씀한 이 얘기는요, 지금 다른 분들 강의를 들어야만이 내가 얼마나 지금 이 부분에서 구체적으로 다른지가 이해가 될 겁니다. 아, 그냥 뭐 다 알고 있는 얘기인데 이 정도가 아니고요. 충분히 다른 분들 강의를 들어봐야만이 와, 맞네. 다른 분들은 좀 많은 다른 쪽으로 많이 인간 중심으로 많이 해석하는구나, 이런 것이 드러날 겁니다, 아마. 자, 그것도 참고해 주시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이제 금가법을 주신 목적은, 그죠? 가령 아담이 찬양을 하지 않아서 죄인으로 만들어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기 위함이란 것은 인간 편에서 결과론적인 말이다. 그죠? 예, 금가법의 언약을 준 것은 모든 언약이 성취를 통해 여호와를 계시하기 위함이라는 여호와 계시의 관점에서는 금가법 언약도 이미 창세기 1장 28절에 복으로 주신 선행한 선행입니다. 3대 언약에 기초하여 신실하게 심판도 하시고 비록 금가법 언약을 어겼지만 은혜의 복으로 주신 3대 언약 곧 하늘나라 언약을 이루시기 위한 과정에서 저주를 함으로 여호와의 신실성 속성과 또 짐승을 희생시켜 아담을 보호하시는 자비로운 속성을 계시하기 위해 금가법을 주신 것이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미 제가 창세기 3장 전체를 다 설명한 겁니다, 사실은. 그죠? 이미 여러분들이 이제 본문 내용을 읽으면서 이제 조금 살펴봐야 되겠지만은 창세기 전체를 다 설명했습니다. 자, 그래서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한 타임만 더 합시다. 짧게 짧게 한 타임만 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쉬다가 다시 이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한 5분 정도 쉬다가 하겠습니다. 한 10분 정도 충분히. 예.